1분 만에 알려주는 몰랐던 쇼핑 정보. 다들 어렸을 때 미피펜 냄새 맡아본 적 있지? 달달한 향이 좋아서 계속 맡다가 코가 찔린 건 나뿐일까? 그런데 미피펜은 향기도 좋지만 중성펜이라서 필기감이 매끄럽고 잘 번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. 중성펜은 수성 잉크의 장점을 살리면서 단점을 개량했는데 수성펜보다 덜 번져서 더 오래 쓸 수 있지. 하지만 여전히 유성펜보단 잘 번지고 공기 중에 볼을 오래 노출시키면 잉크가 말라버리는 단점이 있어. 사실 볼펜의 원조는 유성 볼펜인데 염료 함량이 높아서 진한 글씨를 잘 안 번지게 쓸 수 있고 적은 양의 잉크로도 오래 쓸 수 있거든. 하지만 볼펜똥이 많이 생기고 세필로 된 유성 볼펜은 뻑뻑한 염료 때문에 쓰기도 불편하고 내구성도 떨어져. 그런데 요즘엔 라떼와는 달리 신기한 볼펜들이 많던데 잉크 필요 없이 금속으로 된 펜촉으로 종이 위에 흔적을 남겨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펜도 있고 크론지라는 펜은 색깔 인식 센서가 내장돼서 원하는 색을 펜 끝으로 스캔해서 사용할 수 있대. 싱크 잉크펜이란 것도 있는데 펜 전체가 자석으로 돼서 공부 도중 빡칠 때마다 펜을 구부릴 수 있지. 근데 너네들 참고로 사무실에서 좋은 펜은 쓰지 마. 저번에 새로 산 펜이 사라졌는데 팀장님 자리에서